네, 다 같이 말씀 운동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된 인연은 무엇이어야 되겠느냐? 대우주의 모든 희망의 중심이요, 모든 생명의 원천이요, 힘의 모체가 되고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그런 인연이 있을진대 그 인연이 무엇이겠느냐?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크나큰 사랑의 인연입니다. 순간을 빛내기 위해서 여러분은 말 한마디, 행동 하나를 주시해야 하고 생각하는 것도 주의해야 됩니다. 자기의 생활에서 벌어지는 모든 내용이 세계와 관계되는 현상으로 남는다는 신념을 가지고 해결짓는 데에서만이 승리권이 결정되는 것입니다. 순간을 빛낼 수 있는 무한한 가치를 느끼며 생활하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요, 성인도 될 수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 딸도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생사의 분기점은 순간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하루의 추억을 가하고 일 년의 추억을 가하고 십 년의 추억을 가하고 혹은 자기의 일생의 추억을 가하고 더 나아가 수많은 종족의 추억, 민족의 추억, 국가의 추억, 세계 만민이 추억할 수 있는 도전을 넘어서야만이 영원히 역사를 대표하고 시대를 대표하고 미래를 대표할 수 있는 추억의 날이 천지에 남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사랑하는 평택 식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월의 첫 주 예배를 정말 기쁨으로 드릴 수 있는 예배가 돼야 되는데 갑자기 눈물이 많이 나고 <laughs> 예, 마지막이라 생각하니까 정말 하나하나가 소중하고 아쉬운 느낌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하늘부모님과 천지인 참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이 충만한 아름다운 성일 아침입니다. 이렇게 여러분 앞에 마지막까지 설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늘의 섭리에 또한 홀리마더한 천지인 참어머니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금 오월의 계절은 참으로 눈부십니다. 연두빛 나뭇잎이 햇살을 머금고 흔들거리고 싱그러운 바람 속에 꽃향기가 은은하게 배어 있습니다. 이 따뜻한 오월의 향기처럼 오늘 이 시간은 저에게 있어서 헤어짐의 아쉬움이 아닌 은혜의 향기로 남을 인연의 순간이라 생각되어집니다. 평택에서 하늘이 허락하신 모든 만남, 사랑, 기도의 정성들을 가슴 깊이 새기면서 이 순간을 영원처럼 사랑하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비천득 시인을 좋아하는데요. 비천득 시인은 그의 수필 인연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 인연을 맺는다는 것은 참으로 신비한 일입니다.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며 살고 있지만 어떤 사람은 스쳐가고 어떤 사람은 가슴에 남습니다. 인연이라는 수필 가운데 또 이런 구절이 있는데요. 어리석은 사람은 인연을 만나도 몰라보고 보통 사람은 인연인 줄 알면서도 놓치고 현명한 사람은 옷깃만 스쳐도 인연을 살려낸다. 살아가는 동안에 인연은 매일매일 우리 앞에 일어납니다. 사람과의 인연도 있지만 눈에 보이는 모든 만물, 모든 사물과의 인연으로 우리는 엮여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평택교회 이 성전에서 함께 이 자리에 모여있는 우리들의 인연은 지구상에서, 지구상에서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에서 경기도에서, 경기도에서 평택이라는 작은 도시에 이 비전동의 평택교회 성전에서 함께 모일 수 있게 된 것은 바로 우리가 믿고 있고 우리가 확신하고 있는 하늘 부모님과의 인연, 그리고 하늘 부모님과의 인연을 맺게 해주신 천지인 참 부모님과의 인연을 중심한 우리들은 식구라는 이름으로 이 자리에 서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자리는 우리 평택교회 식구님들과 맺은 이 인연은 단순한 인간적인 우연이 아니라 하늘이 허락하신 섭리의 인연이요, 또한 하늘 부모님 중심한 신정의 인연이었음을 고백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일기일회입니다. 일본의 그 다도의 한 가정에서 유래된 말인데요. 일생에 단 한 번 만나는 인연이라는 뜻입니다. 평생에 단 한 번의 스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입니다. 평생에 한 번 만나는 만남. 네. 이 사자성어를 제가 어떻게 알게 됐을까요?
이 사자성어를 알게 된 것도 참 어, 재밌는 내용인데요. 여기는 용산역에 있는 근처에 있는 식당의 중식 식당입니다. 예, 중국 레스토랑인데요. 예, 식당에서 맛있는 그 중국 음식을 먹으려고 자리에 가서 야, 이거 맛있겠다 하고 음식을 딱 먹으려는 순간 앞에 딱 이렇게 예, 일기일회 너무 멋진 그런 휘호가 딱 예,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호기심이 발동해서 일기일회 뭐지? 예, 찾아봤어요. 찾아, 찾아봤더니 일생에 단 한 번 만나는 순간이라는 그런 귀한 의미가 마음속에 와닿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이 음식, 이 중국집에서 음식에만 눈, 뭐야, 눈이 팔렸다면은 오늘의 이 예배의 제목은 달라졌을 것입니다. <laughs> 네. 하지만 그 음식을 먹는 순간에도 일기일회, 어, 저 문구를 마음속에 새길 수 있었던 것은 저 마음이, 저 내용이 제 마음속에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평생에 한 번 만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이 말 자체가 귀하다는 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귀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어떤 태도를 갖게 됩니까? 잘 차려입기도 하고요. 집안에 또 귀한 손님을 맞이하게 되면은 청소도 하고 또 소중한 마음으로 배려심으로 귀한 손님을 맞이하게 됩니다. 또한 값비싼, 값비싸진 않더라도 본인에게 있어서 소중한 물건이 있다면 어떻게 그 물건을 다루고 계십니까? 금방 내팽, 내팽개칠 수 있, 있, 있겠습니까? 네, 소중히 정성껏 다루려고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사람, 또한 내 자신이 만나는 물건, 또 우리가 만나는 시간, 만나는 환경에 우리 모두는 귀한 순간임을 우리는 자각해 가야 합니다. 귀하다고 느끼면은 귀하다는 그 자체의 환경과 그 만남의 순간에 우리는 정성을 입히게 됩니다. 아주입니까? 우리 법정 스님의 법, 법문집에도 일기일회 이 내용을 검색을 해보니까 일기일회라는 법문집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좀 좋아서 가져오게 됐는데요. 한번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일기일회. 개인의 생애를 볼 때도 이 사람과 이 한때를 갖는 이것이 생애에서 단 한 번의 기회라고 여긴다면 순간순간을 뜻깊게 보내지 않을 수 없다.
앞으로 몇 번이고 만날 수 있다면 범석해지기 쉽지만 이것이 처음이면서 마지막이라고 생각한다면 아무렇게나 스치고 지나칠 수 없다. 기회란 늘 있는 것이 아니다. 한번 놓치면 다시 돌이키기 어렵다. 오늘 핀 꽃은 어제 핀 꽃이 아니다. 오늘의 나도 어제의 나가 아니다. 오늘의 나는 새로운 나이다. 묵은 기간에 갇혀 새로운 시간을 등지지 말라. 과거의 좁은 방에서 나와 내일이면 이 세상에 없을 것처럼 살라. 우리는 지금 살아있다는 사실에 감사할 줄 알아야 한다. 이 삶을 당연히 여기지 말라. 일기일회, 단 한 번의 기회, 단 한 번의 만남이다. 모든 것은 일기일회입니다. 모든 순간은 생애 단 한 번의 시간이며 모든 만남은 인생의 단 한 번의 인연입니다. 지금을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가 바로 다음의 날을 결정하는 중요한 결정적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평생에 한 번만 만난다, 만나는데 귀하게 생각하지 않고 매일 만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일도 모레도 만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면은 우리의 만남을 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밖에 없다. 이 순간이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한다면 이 순간 일 분 일 초가 얼마나 귀중한 것인지, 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늘 저에게 있어서 평택교회 이 자리에 서는 것은 일생일대에 있어서 마지막 순간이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다시 올 수도 있겠지만 <laughs> 예, 하지만 이렇게 오늘 예배를 시작하면서 우리 드림 찬양단에서 은혜로운 또 찬양을 해주시고 하늘소리 또 성가대에서도 은혜라는 그런 어, 아름다운 어, 찬양곡을 통해서 정말 감동을 주고 또 눈물이 어, 눈가가 적셔지는 그런 아름다운 순간을 하나하나 모든 것을 마음속에 사진으로 찍고 있었습니다. 오늘 이 지금 이 순간밖에 없다.
지금 이 순간이 마지막이다라고 한다면 모든 것이 소중하고 정성을 들여서 그 시간을 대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백 살 정도 산다고 생각하고 오늘이 지금 이 순간은 뭐 별거 아니다 라고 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지낼 수 있을까요? 오늘 기분 나쁜 일이 있다면 기분 나쁜 것에 마음이 상할 수도 있고요. 남에게 피해받은 것, 남에게 상처받은 것, 또한 세상살이 가운데 걱정거리로서 이 황금 같은 시간을 허송세월로 보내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밖에 없다, 지금 이 순간밖에 없다고 한다면 우리들이 보내는 오늘 하루의 귀함을 보다 값지게 우리는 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식구님 여러분, 지금 이 순간은 다시는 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매 순간, 매 순간의 만남을 우리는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또한 모든 만남은 인생의 유일무이한 예식과도 같습니다. 따라서 우리들이 만나게 되는 그런 모든 관계에 있어서 진심을 다하고 지금 이 순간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오늘의 예배 또한 보이지 않지만 하늘 부모님 앞에 또 천지인 참부모님과 더불어 함께 예배드리는 경건한 예배요, 거룩한 예배요, 은혜스러운 예배로서 하늘 앞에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그런 아름다운 순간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아주입니까? 하늘 부모님과 천지인 참부모님께서는 이처럼 한순간, 한 만남, 한 인연을 귀하게 여겨주셨습니다. 훈도 말씀을 보더라도 참된 인연은 대우주의 모든 희망의 중심이요, 모든 생명의 원천이요, 힘의 본체가 되고 발전의 원동력이 될 수 있는 인연이다. 이런 구절이 있었습니다. 참된 인연. 참된 인연의 근본은 무엇일까요? 바로 하늘부모님과 우리 인간인 바로 부모와 자녀라는 관계입니다. 이 참된 인연을 통해서 희망이 생기고 생명이 생기고 또한 사랑의 그런 사랑의 원동력이 생기는 근본된 인연이라, 참된 인연이라 천지인 참부모님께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평택 식구님들과 일 년 이 개월 동안 함께하는 그런 지난 시간들이 바로 하늘부모님과 홀리 마더한 천지인 참부모님과 함께한 바로 참된 인연 가운데 보내게 된 순간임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드린 천심원 철야정성, 함께 이 일요일날 만나서 예배드리는 순간, 또한 천원군 천일선전 입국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뜻길에 함께 동참했던 시간들, 또한 평택역이나 송탄 출장소에서 노방전도를 하면서 신통일 한국 강연을 한없이 외쳤던 우리 선교사님들의 그런 시간들, 또한 천지인 참부모님께서 여기 앉아있는 미래세대 우리 효동, 성화 청년들에게 예, 일컬어줬던 퓨어워터, 직계 자녀라 했던 우리 자녀들에게 바로 효동 어린이 수련과 성화 청년들과 올렸던 그런 교육의 시간, 수련의 시간, 어울림의 시간은 정말 꿈만 같은 추억의 시간이라 생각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식구님 댁을 찾아가서 심방했던 시간들, 또한 늘 일요일이 기다려, 기다려져, 기다리고 기다려졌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사랑이 듬뿍 담긴 한 끼 식사였습니다. 네, 너무나 맛있게 먹어서 제가 여기 올 때는 팔십구, 구십 킬로그램였거든요. 지금은 구십사 킬로그램입니다. 고백합니다. <laughs> 여러분이 저를 사랑으로 살찌워 주시고, 또한 우리 또 지금 이 자리에 안 계시지만 우리 부엌에서 또 맛있는 정성껏 음식을 또 하고 계시는 우리 부인 권사님들의 그런 사랑이 담긴 내용 때문에 영육간에 제가 살찌워줄 수 있었습니다. 할렐루야! 네. 그런 음식과 더불어 함께 식구님들과 함께 나누었던 그런 정들이 너무나도 소중한 시간들이었습니다. 또 주방에서 수고한 우리 권사님들, 지금 여기 안 계시지만 예, 우리 모든 식구님들, 어, 주방에서 우리 또 맛있게 따뜻한 밥 한 끼 식사를 준비하셨던 모든 식구님들을 위해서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은혜로운 예배를 또 함께 진행하기 위해서 함께했던 드림밴드 우리 사역자 식구님, 하늘소리 성가대의 사역자 우리 식구님들에게도 또 감사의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늘 평택교회 성전 앞에 매일같이 먼저 찾아오셔서 정성으로 또 기도 정성을 드려주시는 우리 오영희 권사님, 또 우리 원로 목사님, 우리 강정원 목사님 네 분, 또 장로님, 권사님, 모든 식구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모든 것이 하늘부모님 앞에 천지인 참부모님을 중심한 천일국 역사의 한 장면을 함께 만들어 갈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잠시 여기에서 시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보면 하나의 작품이 보이는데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신을 표현한 작품입니다. 어떤 작품인지 아십니까? 이름이 뭘까요?
바로 카이로스라는 신의 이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카이로스를 표현한 그런 글이 있거든요. 제가 잠깐 읽어드릴게요. 나의 앞머리가 무성한 이유는 사람들이 내가 누구인지 금방 알아차리지, 알아차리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지만 나를 발견했을 때는 쉽게 붙잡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다. 나의 뒷머리가 대머리인 이유는 내가 지나고 나면 다시는 나를 붙잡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이며 나의 발에 날개가 달린 이유는 최대한 빨리 사라지기 위해서다. 왼손에 저울을, 저울이 있는 것은 일의 옳고 그름을 정확히 판단하라는 것이며 오른손에 칼이 주어진 것은 칼날로 자르듯이 빠른 결단을 내리라는 것이다. 나의 이름은 기회이다. 그래서 기회의 신 카이로스라고 많이 일컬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헬라어에는 시간의 뜻을 두 가지 개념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크로노스인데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흐르는 시간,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물리적인 시간을 말합니다. 예, 시계로 재고 달력으로 확인할 수 있는 양적인 시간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개념이 바로 그 기회의 신 카이로스입니다. 바로 이 카이로스는 바로 특별한 의미가 부여된 시간을 말합니다. 주관적 시간으로서 질적인 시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린 모두 하루라는 크로노스적인 그 시간 안에서 우리는 모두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자의 카이로스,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우리 모두는 각자가 다르게 보고 다르게 느끼고 있습니다. 오직 나만 느끼는 지금의 이 시간이 주어지는 이 카이로스, 바로 기회의 순간을 우리는 버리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크로노스 양적인 시간 안에서 하늘이 개입하는 은혜의 순간, 또한 신앙을 통해서 질적으로 내 마음의 영이체를 살찌울 수 있는 소중하고 거룩한 하늘부모님의 소망이, 기쁨이 충만한 시간으로서 우리들의 하루를 채워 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크로노스, 시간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카이로스를 발견하면서 하늘과 더불어 내 심정 가운데 남아질 수 있는 바로 섭리의 추억과 섭리의 시간을 우리는 기억해 나가야 하겠습니다. 바로 매주 드리는 평택가정교회 성일예배, 천심원 철화정성, 참부모님과 함께 더불어 함께 교제했던 시간들, 전도의 시간, 식구들과의 교제와 나눔의 시간, 모든 것이 하늘의 사랑이 개입된 카이로스적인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참부모님께서는 훈독 말씀 두 번째 문장을 보게 되면 순간을 빛낼 수 있는 무한한 가치를 느끼며 생활하는 사람은 위대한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요, 성인이 될 수 있는 것이며 하나님의 아들, 딸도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생사의 분기점은 순간에 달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평택 식구님 여러분, 순간을 빛내시길 바랍니다. 한마디 말, 한 번의 눈빛, 한 송이의 그런 정성을 통해서 하늘이 받드는 예물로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신앙자의 품격, 우리가 바로 추구해야 할 일기일회의 삶의 태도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과거에 묶이기 쉽고 또 다가오는, 다가오지 않을 미래를 걱정하는 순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하늘 부모님께서 바라시는 삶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삶, 오늘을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인 하늘 부모님을 모시고 신앙하는 모심의 생활을 통해서 천상의 참 아버님과 더불어 지상에서 육신을 쓰고 섭리를 진두지휘하시는 홀리 마더완 독생녀 참 어머님과 함께 우리들은 섭리의 황금기를 다시는 오지 못할 이 순간을 우리는 섭리의 뜻 가운데 효정으로 모든 것을 정성으로 채워가야 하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하늘 앞에 순결한 예배자가 되고 홀리 마더완 참 어머님과 더불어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사랑의 고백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평택교회는 홀리 마더완 천지인 참 부모님과 더불어서 바로 정말 한 일 년간 우리들 모두가 전국에 있는 교회 식구들과 또 전 세계에 있는 통일가 식구들이 우리 평택교회를 주목하고 또 천지인 참부모님 앞에 서신을 통해서 기쁨을 돌려드릴 수 있는 그런 우리 평택교회가 될 수 있었습니다. 홀리 마더완을 모시고 일 년 이 개월 동안 열심히 달려나오며 우리 식구들과 교감했던 모든 순간들은 바로 일기일회의 값진 시간들이었습니다. 제 마음속에 평생 잊을 수 없는 바로, 바로 하늘의 인연으로 남을 것임이 분명합니다. 스쳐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 깊은 곳에 뿌리내린 바로 축복의 인연, 그리고 영원한 천일국 여정의 동반자로 길이길이 기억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평택 식구님 여러분, 회자 정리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남은 언젠가 이별을 맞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만남 또한 하늘이 허락하신 축복이었기에 오늘의 이별이 더욱 아쉽고 더욱 귀하게 다가옵니다. 그러나 거자 필반, 떠나는 자는 반드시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비록 오늘은 이 자리를 떠나지만 우리의 인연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자리에서 더 깊은 사랑으로 다시 이어질 거라 확신합니다. 우리는 하늘 부모님의 품 안에서 천지인 참부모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된 천일국의 가족입니다. 따라서 이별은 단절이 아니라 더 큰 섭리를 향해 연결되며 더 넓은 사랑을 향해 발걸음을 걷고 가는 순간입니다. 저는 떠나면서 이 진실을 믿습니다. 여러분은 제 마음의 영원한 고향입니다. 또 우리 평택 식구님은 언제나 저의 기도의 자리로 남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간 더 환한 미소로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만남이 하나의 계절로 표현한다면 그 계절은 바로 오월의 봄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새로운 씨를 뿌리고 눈물로 정성을, 정성에 물을 주고 때로는 바람과 비를 견디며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며 피어있는 아름다운 사랑의 꽃들이 이 자리에 가득 피어있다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이임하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했던 모든 순간이 하늘의 향기로, 오월의 햇살로, 믿음의 열매로 남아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저는 이제 충북으로 향하는 새로운 길에 서게 되어 있지만 이 평택교회에서의 시간, 또 평택교회 식구님들과 함께 맺었던 인연은 결코 잊지 못할 천일국 신앙여정의 가장 따뜻한 장면으로 가슴 깊이 간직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한번 당부드립니다. 하늘 부모님 중심 삼고 홀리 마더한 천지인 참 부모님을 가슴에 품고 오늘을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을 진심으로 살아내시길 바랍니다. 하늘은 지금 이 자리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천일국의 새 역사를 써 내려가고 계십니다. 우연처럼 보이는 모든 만남은 사실 하늘의 섭리였고 일기일회 바로 거룩한 예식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인연을 하늘부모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관자 되시는 하늘 부모님, 천지인 참부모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함께 모여 말씀을 나누고 마음을 모아 이별의 시간을 맞이하게 하신 하늘의 뜻 앞에 감사와 눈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일기일회 격언처럼 이 순간은 다시 오지 않을 거룩한 예식입니다. 아름다운 은혜의 순간입니다. 하늘에 허락하신 만남, 눈물로 맺어진 인연, 기쁨으로 함께 나온 섭리의 추억들 걸음걸음 하나하나 되새기며 이 시간을 감사드립니다. 오월의 꽃향기처럼 우리의 만남이 누군가의 마음속에 은은한 향기로 오래 남게 하여 주시옵소서. 홀리마더한 천지인 참부모님과 동시대권에서 호흡하며 살아가는 섭리의 황금기, 이 시대에 우리 선민 축복가정의 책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고, 일기일회의 심정으로 우리 평택가정교회가 더욱 심정의 인연으로 더욱 화합하고 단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홀리마더 하늘 모신 축복 주신 가정 변중호 이름으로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줄.